자, 408번은 소리 안 나오니까 이것만 하나 보고. 실수 x에 대해서 얘들아 두 조건이 있는데 P라는 범위랑 Q 지금 조건들이 있어요. 근데 문제에서 명제가 P이면 Q이다가 지금 참이 돼야 되는 거거든? 얘들아 그럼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려면 포함 관계가 이렇게 이루어져야 되는 거지. 그치? P라는 지금 진리집합이 Q 안에 지금 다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얘들아 그럼 내가 Q를 봤을 때 이 조건을 내가 풀 수가 있어. 진리집합 구할 수 있잖아. 얘 해가 뭐야? 마이너스 3보다 크고 1 미만. 내가 지금 이거에 뭐 말로 따지면 뭐 둘을 곱한 거에, 둘을 곱한 거에 음수인 범위가 그 범위가 이 범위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지. 그쵸? 일단 문제는 그거야. 근데 내가 P를 봤더니 P가 문제가 2차 부등식이 아니야. 4차야, 4차. 내가 만약 고2만 됐어도 4차 함수 그려갖고 풀면 너무 좋은데 그릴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를 조금 머리를 써서 이렇게 볼게요. 일단 핵심은 이거야. 어쨌든 두 2차 함수 둘을 곱한 거에 음수인 부분이 마이너스 3이랑 1 사이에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쵸? 한 번만 다 있을게요. x제곱 마이너스 mx 플러스 m 곱하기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아야 돼. 근데 나 지금 얘가 나뉘고 있지만 내가 얘를 잠깐 fx라고 하면 일단 얘는 내가 얘만 따로 보면은 범위를 구할 수 있긴 하지. 얘가 음수인 구간은 어디냐면 마이너스 3보다 크고 1 미만인 거. 얘랑 똑같잖아. 얘랑 똑같은 거. 그쵸? 잘 봐. 얘랑 얘랑 지금 곱해서 음수인 구간의 범위를 찾는 거야. 그치? 둘이 곱해서 y값에 음수가 되는 x 범위. 그거 맞죠? 그러면 얘를 내가 먼저 그리면 이런 식으로 그려져요. 여기가 마이너스 3, 여기가 1. 나 그때 내가 이걸 그리고 싶은데 이걸 그려가지고 둘의 함수값을 비교해서 음수인 구간을 찾아주고 싶은데 못 그리죠? 식이 다 완전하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근데 그래프 개형 어차피 세 개 중에 하나 아니야? 그치? 얘가 어떻게 생길 수 있냐면 얘가 이렇게 생길 수 있지 않냐? 이렇게? 그치? 이렇게 그냥 붕 떠 있을 수도 있잖아. 그죠? 얘가 이렇게 생겨버리면 어때? y값이 지금 다 양수지. 그러면 얘가 어차피 다 양수인 애랑 얘랑 곱했을 때 음수가 되는 구간은 뭐야? 어? 여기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얘가 다 양수라며. 얘랑 얘랑 지금 곱해서 음수가 되게 하는 x 범위를 찾는 거잖아. 그 범위 안에 지금 그 범위가 마이너스 3이랑 1 사이 안에 여기 안에 지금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치? 그러면 내가 어차피 얘가 다 양수면 얘랑 곱해서 음수가 되는 구간은 그냥 얘가 음수인 구간인 거밖에 없어. 그럼 그 구간은 여기잖아. 그냥 똑같이. 그러면 그래프가 붕 떠 있을 때는 상관없이 무조건 성립하겠네. 이해해요? 무조건 이 명제가 지금 이 포함 관계가 성립하겠죠? 잘 따라왔어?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는 건 무조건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수도 있죠. 이렇게 접할 수도 있죠. 그죠? 일단 이렇게 접할 땐 좀 그림 그려가면서 할게요. 이렇게 접하는데 얘가 어디서 접하는지 모르잖아. 일단 얘가 이렇게 접한다고 볼까? 이렇게?
이렇게 접한다고 볼까? 그럼 내가 지금 문제는 둘이 y값이 곱해서 음수가 되게 하는 x 범위가 마이너스 3이랑 1 사이에 존재하면 된다고 했지? 그러면 둘이 곱해서 음수가 되는 구간은 둘 다 양수인 건 볼 필요가 없어. 그치? 둘이 곱해서 음수가 되는 구간이 뭐야? 여기부터 여기부터 여기까지잖아. 뭐야, 똑같네? 지금 마이너스 3이랑 1 사이에 들어가는 범위니까 전혀 문제될 게 없죠. 둘이 곱해서 음수가 되는 구간 딱 여기니까. 이해 안 되면 얘기해주세요. 주한이 이해하고 있어? 그 다음에 그럼 마찬가지로 얘들아, 지금 얘가 이렇게 접해버려도 문제될 게 없지? 둘이 곱해서 음수가 되는 구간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인 구간 똑같이 마이너스 3부터 1까지밖에 없으니까. 잘 따라왔어요? 그럼 얘들아, 근데 꼭 접하는 게 이렇게 접하는 것뿐만 아니라 얘들아 이렇게 접할 수도 있지 않냐, 이렇게? 그치? 얘들아 그럼 이렇게 접해버리면은 둘이 곱해서 음수인 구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없지. 그치? 그럼 얘들아 얘는 마이너스 3부터 1까지의 범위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 사이에서 범위가 나오는 건 똑같지 않냐? 이해가? 그러니까 0보다 작은 범위니까 뭐 이 값이 얼마인지 모르지. 얘가 뭐 알파라고 하면 여기 알파는 빼야지. 얘가 지금 둘이 곱해서 음수가 되는 구간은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3보다 크고 알파보다 작거나 또는 알파보다 크고 1 미만인 범위겠지. 어쨌든 중요한 건 마이너스 3이랑 1 사이에 들어가잖아. 따라왔어요? 그러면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접해도 전혀 문제될 거 없이 무조건 성립하네, 명제가. 그래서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는 거 다 돼. 이 경우에는 뭐 어디에서 붕 떠 있든 간에 무조건 성립해. 이 경우도 어디에 접해 있든 간에 무조건 이 명제가 P면 Q에다가 참이 되네요. 판별식 먼저 쓸게요. 그래서 이거 판별식 써주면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지금 0 이하면 되는 거지? 그럼 얘는 M에 M-4가 0 이하인 거니까 0 이상 4 이하. 일단 이거 됐어. 근데 나 그래프가 하나 더 남았죠. 이렇게만 생긴 것뿐만 아니라 어떤 경우도 있어? 이런 경우가 생겨버리죠. 그러니까 이 경우는 우리가 좀 나눠서 봐야 돼. 이때는 그냥 아무런 상관없이 무조건 성립했다면 이 경우는 다 성립하는 건 아니야. 볼게. 자, 얘가 처음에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마이너스 3부터 1까지 이렇게 생겼어. 자, 일단 이게 이렇게 만약에 서로 다른 주식을 이렇게 간다고 해보자. 그러면 둘이 곱해서 음수인 구간 찾는 거지 지금? 둘이 곱해서 얘들아 음수인 구간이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여기서부터. 아, 뭐하냐 나? 맞지? 여기서부터 얘가 지금 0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는 양수, 얘는 음수일 때. 랑 또 어디야? 또 얘가 지금 음수고 얘가 양수인 건 뭐 이렇게 뭐 여기 이렇게 생겨버리겠네? 그치? 둘의 부호가 다른 구간 여기잖아. 여기 범위랑 여기 범위 뭐 이런 식으로 생길 거 아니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면 둘이 곱해서 음수인 거. 하나 양수 하나 음수, 하나 양수 하나 음수 이 구간일 거 아니야. 둘 다 음수이거나 둘 다 양수인 건 볼 필요가 없잖아요. 음수인 구간이 아니니까. 그럼 이제 문제가 생기지. 왜냐면 마이너스 3부터 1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이 범위부터가 그 마이너스 3부터 1까지를 넘어버리잖아.
이해가? 나 분명히 내가 x 범위를 봤을 때 마이너스 3이랑 1 사이에 존재하면 성립하는 건데 속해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건데 그 범위 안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는 건데 다른 범위가 나와버렸잖아. 그럼 이렇게 생길 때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1보다 작다는 범위 안에 안 들어가는 거라고. 윤상 이해하고 있어? 얘들아 다 이해되냐 이거? 이런 그림은 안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음수가 돼버리면은 지금 이 포함관계가 이루어지지가 않잖아. 이 범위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건데? 승아 이해됐어? 그래서 얘 안 돼요? 그러면 나 마찬가지로 그래프가 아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그려도 똑같겠지. 왜냐면 음수인 구간이 또 생겨버리니까 마이너스 3이랑 1 사이에 있는 거 말고도. 그죠? 그래서 이때는 나눠서 봐야 돼. 자, 그러면 이때는 언제만 성립할 수 있냐면 이렇게 생겨버려도 안 되잖아. 그지? 얘는 얘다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생길 때 있잖아. 이때만 성립할 수가 있는 거야. 이때만. 그래야지만 둘이 곱해서 음수가 되는 구간이 어디니라고 말하면 여기 양수부터 여기까지. 그다음 뭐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돼버리잖아. 여기부터 이렇게. 서로 부호가 달라지는 구간만. 그러면은 마이너스 3이랑 1 사이에 존재해요 라고 말할 수가 있으니까. 이해됐어? 이걸 나눠서 볼게요. 자, 그래프 다시 그릴게. 그래서 이 경우는 온전히 다 되는 게 아니야. 얘네처럼 온전히 다 되는 게 아니고 나눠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럼 이 그래프는 이렇게 마이너스 3, 1 이렇게 그리고 자, 얘가 이런 식으로 생겨야 돼. 이런 식으로. 이거 뭐 얼마인지 모르지만 뭐 이런 식으로 생겨야 되는 거잖아. 일단 그럼 내가 지금 여기 알파가 여기 베타라고 한다면 내가 지금 마이너스 3이랑 1 사이에 지금 두 근이 존재해야 되는 거죠? 서로 다른 두 교점을 근으로 봐도 되잖아요. 그러면 나 지금 내가 보는 범위 안에 근이 존재해야 된다? 이거 무슨 문제 유형이죠? 근의 분리죠. 내가 보는 범위 안에서만 그 근이 존재할 때는 근을 분리해서 봐야 된다고 했잖아. 이거 근의 분리야, 근의 분리. 일단 근의 분리란 유형은 우리 계속 볼 수 있거든? 일단 근의 분리하면 세 가지 뭘 따져야 돼? 그렇지. 판함축, 판별식, 함수값, 축의 방정식. 판함축을 따져야 돼. 이건 그냥 내가 성립할 수 있게 그린 그림인 거고 이걸 식으로 표현해야 문제를 풀지. 그래서 세 가지를 항상 따져야 돼요. 식으로 표현해주기 위해서. 판별식, 함수값, 축의 방정식. 일단 판별식이 그림이 이렇게 생기려면 일단 판별식이 어때야 돼? 0보다 커야죠. 그죠? 그 다음에 함수값. 내 fx라고 했잖아. 얘다 마이너스 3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어때야 돼? 0보다 커요. 얘다 같은 건요? 얘들아 f-3이 0이라는 거는 여기가 마이너스 3 된다는 거잖아. 그치? f-3이 0이어도 돼? 안 돼? 되죠.
얘들아, 이 분홍 색깔이 얘랑 똑같이 생겨버리면 음수인 구간이 마이너스 3이랑 1 사이 똑같이 존재하는 거 맞지? 범위가 똑같아도 포함된다고 하잖아요. 얘가 마이너스 3이어도 돼. 얘가 0이어도 돼. F-3이. 이해가? 아, 뭐 이거 F-3이 이거 똑같이 안 이렇게 생길 수도 있지. 뭐 이렇게 생길 수도 있어. 근데 지금 폭이 똑같으니까 똑같이 생기긴 할 건데 어쨌든 일단 이렇게 생겨도 어쨌든 내가 보는 음수 범위가 지금 들어간다고 할 수 있잖아. 여기니까. 이해하냐? 0이어도 됩니다. 중요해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고, 그리고 1도 어때야 돼? 1도 1 넣었을 때도 함수값이 0보다 크거나 같아도 된다고. 똑같아도 지금 범위가 성립하니까요. 이해했어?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 자, 가운데 축이 얼마냐? 얼마? 2분의 m이지. 2분의 m은 뭐랑 뭐 사이에 있어야 돼? 마이너스 3보다 크고 1 미만에 이렇게 있어야 된다고. 이거 세 개를 따져야 된다고. 이 경우는. 근의 분리 가야 돼요. 다 성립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따집시다. 판별식 0보다 크다 어차피 0보다 작다 이거 썼으니까 이거의 반대 범위로 쓰면 되겠죠? 그 첫 번째 범위는 m이 0보다 작거나 또는 m이 4보다 크다 이거 나왔고, 그 다음 두 번째 함수값 마이너스 이거지? 마이너스 3 대입하면 뭐예요? f-3 3m이 아니고 4m 플러스 9 얘가 0 이상이어야 되고, 그지? 그 다음 1 대입한 건요? 1이 0 이상 이렇게 돼버리네? 얘는 무조건 성립하는 거니까 모든 실수가 한 거니까 얘는 신경 써줄 필요가 없죠? 일단 얘 보면은 m이 결국 마이너스 4분의 9 이상이다 이 범위가 나와버렸네. 그 다음 얘들아, 얘 지금 여기서 m 범위 사람 양변에 2 곱하면 마이너스 6보다 크고 m이 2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지? 셋 다 만족해야지만 이 그림이 성립한다는 거야. 이 그림이. 이 그림을 지금 내가 식으로 표현한 거야. 셋의 공통 범위 구해야 돼요. 자, 0보다 작고 4보다 크다 이거랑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분의 9 이상, 마이너스 4분의 9 이상, 그 다음에 마이너스 6보다 크고 2 미만, 마이너스 6보다 크고 2 미만. 자, 얘들 하얀 색깔, 핑크 색깔, 초록 색깔 공통으로 만족하는 범위가 어디예요? 마이너스 4분의 9 이상? 여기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경우는 이거거나 또는 마이너스 4분의 9 이상 0 미만 이렇게 되는 거거든. 얘들아, 둘 중에 뭐가 답인 거야? 어? 둘 중에 뭐가 답이에요? 둘 다 되지. 둘 다 되지. M이 2범위여도 되고 2범위여도 성립해. 2범위여도 성립하는 거고 2범위여도 성립하는 거잖아. 그럼 M의 범위 그냥 합쳐버리자. 둘 다 되는 거잖아. 그지? 합쳐지잖아요? 둘 다 합치면 M의 범위 결국은 뭐예요? 마이너스 4분의 9 이상 4 이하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그래서 최소값, 최대값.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차피 그래프는 세 가지라서 나누는 건데 이 경우랑 이 경우는 무조건 성립하고 이 경우에선 근을 좀 분리해서 보면 되는 거니까. 알겠죠? 그 다음에.